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LIG넥스원의 미사일이 반사 이익을 볼 것이라는 전망이 있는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경제보도에 따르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지난 11일 한국 국회 연설에서 우리 정부의 지원을 요청한 무기에 LIG넥스원의 현궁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대전차 유도무기 재블린이 러시아 장갑차를 연달아 격파하자 한국판 재블린으로 불리우는 LIG넥스원의 현궁에 대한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현궁은 미국 재블린을 모델로 개발된 대전차 휴대용 미사일입니다. LIG넥스원이 2007년부터 9년에 걸쳐 개발했으며 국산화율 95%, 가격은 재블린의 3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요청한 것으로 추정되는 또 다른 무기는 대공미사일 신궁입니다. 2인 1조로 운영, 무게 15kg, 휴대가 편리합니다. 최대 사거리는 7km, 저고도로 침투하는 북한군 AN2 헬기를 격추하기 위해 개발돼 헬기 킬러로 불리우고 국산화율 95%입니다. 신궁, 현궁 모두 발사 후 망각 기능이 있습니다. 신궁은 발사 직후 항공기 엔진에서 나오는 열을 추적하는 적외선 homing 유도 방식을 채택해 별도의 조준이 필요 없습니다. 특히 플레어 같은 기만 장비와 엔진에서 나오는 열을 정확하게 식별해 목표물을 명중시킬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중화기로 무장한 러시아군에 비해 화력에서 열세인 우크라이나군에는 현궁, 신궁 같은 무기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당장 한국 정부가 이 같은 무기를 지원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정부가 비살상용 군수물자와 의료물자 등 인도적 지원만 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러시아 전차를 잡는 미국 재블린 영향으로 관심이 쏠리는 LIG넥스원의 미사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